大家好,我叫李美静. 예, 중국어 강사 이미경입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죠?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예, 오늘은 복습도 겸하면서 우리가 하루의 일정을 예, 나타내는 시간 읽는 법도 공부하시겠습니다. 예, 우리가 이제 학생들이 이제 하루 이제 일과를 정할 때 거의 대부분 이렇게 시간, 그 다음에 그, 그 시간에 할 것 이렇게 정하죠. 그럼 우리도 한번 그렇게 하면서 한번 시간 표현과 그 하루 일정 단어들을 한번 공부, 다 공부하신 건데 복습도 겸하겠습니다. 예, 먼저요, 단어부터 읽을게요. 샹우, 예, 샹우, 예, 오전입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시간이 있죠. 예, 예, 읽을 수 있으실 거예요. 예, 읽겠습니다. 치点, 예, 치点, 예. 그 다음에起床,起床, 예, 기상, 일어나다. 예, 대부분 일곱 시에, 예, 그 전에 일어나신 분도 있겠지만 보통 일곱 시에 일어나신다 생각하시고요.起床, 일어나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예, 한번 쭉 읽어볼게요. 七点三十分，七点三十分，洗脸，洗脸，刷牙，刷牙，八点，八点，吃早饭，吃早饭，九点，九点，上班，上班，上学，上学。 예, 우선 오전 일정에 대해서 공부해 보시겠습니다. 일곱 시. 예, 우리, 우리는 시 하는데 중국어는 지난 시간에 공부하셨어요. 한 시, 두 시 할 때 이 点을 나타낸다는 거. 다른 뜻도 있습니다. 나옵니다. 七点, 起床, 기상, 일어나시고요. 일곱 시 삼십 분, 七点三十分, 예, 일곱 시 삼십 분이죠. 그리고 우리 삼십 분을 또 우리도 반, 일곱 시 반 이렇게 표현해요. 중국어도 마찬가지입니다. 반입니다. 읽겠습니다. 七点半, 모아 그때 일어나셔서 洗脸 삼성이 겸하면 앞에 삼성 이성으로 읽으셔야죠. 한 번 더요. 洗脸 세수하다. 예. 얼굴을 씻다. 우리 우리식 표현으로는 세수하다. 그리고 읽겠습니다. 刷牙刷牙 양치질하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세수와 양치질을 하시고요. 八点 여덟 시죠. 八点吃早饭吃早饭 아침 식사를 하시죠. 吃 드신다, 먹는다. 早饭 아침 식사입니다. 예, 아침 식사. 그리고 직장인들은 예, 이렇게 준비가 끝나면 보통 九点 아홉 시죠. 九点 직장인은 上班上班 출근 하시고, 예, 대개 이제 아홉 시까지 도착을 하셔야겠죠. 그 다음에 학생들은 학교에 가겠죠. 上学上学 우리는 보통 등교하다라고 표현하죠. 예, 중국어로는 학교에 들어간다 해서 上学 이렇게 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낮 열두 시입니다. 우리는 정오라 하는데 중국어에서는 한낮에 하루에 딱 중간이라 해서 읽겠습니다. 中午中午. 예, 우리는 정오라 하죠. 十二点十二点. 그리고 十와 二 사이에 이 느낌, 이렇게 따옴표 같은 게 있죠. 이것은 이제 격음부호, 모음끼리 부딪혔을 때 이렇게 음을 사이를 둔다 해서 격음부호라고 합니다. 별뜻 없어요. 그러니까는 모음끼리 부딪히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우리가 쉽게 알아보고 읽으실 수 있도록 한 겁니다. 열두 시입니다. 十二点十二点. 그때 보통 점심 식사 드시죠. 吃午饭吃午饭. 아침 식사는 早饭, 점심은 나도자 午饭. 근데 우리 한국인들은 점심을 이 한자 점심. 중국어로 읽어보겠습니다. 点心点心. 근데 중국어에서는 이 뜻이 점심이 아니고 간식, 뭐 세차 그런 뜻이에요. 광도 홍콩 쪽으로 많이 여행 가시면 딤섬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 이게 点心, 우리 표준어에서는 点心 하는데 광동어에서 딤섬 합니다. 그것이에요. 그러니까 간식, 정식 식사가 아니고 간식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점심 식사는 午饭午饭 하셔요. 이러고 한 열두 시, 한 시경, 열두 시 반이나 한 시경에, 예, 예, 오후, 예, 下午가 빠졌네요. 읽겠습니다. 下午, 下午 오후입니다. 十三点, 十三点 午休, 午休. 예, 낮 하고 휴식 휴자예요. 쉴 휴자죠. 예, 점심 휴식 시간이 되겠습니다. 예, 이때 점심 드시고 좀 피곤, 노곤하고 피곤하시죠? 그러면 예, 직장이나 학교에서 잠깐 쉴 수 있어요. 그렇게 표현하겠습니다. 예, 여기 이제 예, 어, 잘못 표현했네요. 예, 中午가 아니고 예, 방금 했었죠. 예, 오후입니다. 下午, 下午 오후입니다. 그러다가 이제 공부 또는 이 업무를 보시다가 오후 여섯 시 이십사 시간 표현법대로 읽어보겠습니다. 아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렇게 읽을 수 있으시다가도 이렇게 막상 나오면 어, 어떻게 읽지 하시 잠깐 망설여지실 거예요. 열여덟 시, 오후 여섯 시입니다. 중국어로 읽겠습니다. 十八点, 十八点 오후 여섯 시입니다. 이때 보통 직장인들 퇴, 퇴근하시죠? 읽겠습니다. 下班, 下班. 학생들은 하교하겠죠? 읽겠습니다. 放学, 放学 또는 下学, 下学 이렇게 합니다. 이게 하교하답니다. 근데 放学 보면은 우리 학생들 여름방학, 겨울방학 그거죠. 근데 중국어에서는 그 뜻이 아니고요. 예. 지금 이게 여름철이니까 여름철, 여름휴가, 방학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더울 서자에 휴가 가자를 쓰셔서요. 읽어보세요. 暑假, 暑假. 여름 휴가도 되고요. 예, 중국어는 같이 씁니다. 방학도 되고 직장인들 입장에서는 휴가도 됩니다. 한 번 더요. 暑假. 예. 이 방학은 하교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예, 해가 지면은 또 오후도 되겠지만 또 중국어에서는 우리 저녁이라 그러죠. 예. 읽어보겠습니다. 晚上, 晚上 저녁이나 또는 때로는 시간에 따라 밤도 됩니다. 예. 열여덟 시 삼십 분, 여섯 시 삼십 분이에요. 예. 十八点三十分 여기서 했죠. 十八点三十分 또는 절반 十八点半 여섯 시 반이에요. 그때 보통 저녁 식사를 드시죠. 읽겠습니다. 吃晚饭, 吃晚饭. 예. 아침 식사 早饭, 점심 식사 午饭, 저녁 식사 晚饭. 우리가 점심이라는 点心은 뭐라고요? 간식이에요. 점심 식사가 아닙니다. 예. 그러다가 이십 시, 二十点, 저녁 여덟 시죠. 二十点. 이렇게 숫자 보시고 아라비아 숫자 보시고 중국어로 읽을 수 있는 연습도 많이 해보셔야 돼요. 이때 식사하시고 예, 看电视 티비 시청. 학생들 같으면 숙제하겠죠. 做作业 숙, 하다 만들다 作业 숙제하다입니다. 그리고 이제 주무시기 전에 또 씻으, 예, 세수, 저기 그 샤워나 목욕하시는 분 계실 거예요. 읽겠습니다. 洗澡. 역시 삼성 삼성이니까 이성 삼성으로 읽으셔야죠. 洗澡, 洗澡 목욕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열한 시, 밤 열한 시, 二十三点, 二十三点 주무시겠죠? 睡觉, 睡觉. 예, 이렇게 하루 일정 표현을 중국어로 해봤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再见.